안녕하세요. 땅집쏙쏙 땅PD입니다. 지난 4월 인천 검단 신도시 신축 아파트 지하 주차장이 붕괴되었는데요. 철근 누락 사태가 원인으로 밝혀졌습니다. 전체의 82% 철근이 누락된 사례도 있고 설계 과정에서 구조 계산이 누락되면서 전단 보강근이 전부 빠진 단지들도 있는데요. 국토부는 7월 31일 전단 보강근이 누락된 15개 단지의 이름과 설계, 시공, 감리에 참여한 기업들의 정보 및 누락 원인, 보강 방법 등을 모두 공개했습니다. 분양 아파트 5곳, 임대 아파트 10곳으로 임대 아파트 비중이 높은데요. 준공이 완료된 곳이 9곳, 현재 공사 중인 곳이 6곳입니다. 해당 아파트들 빠르게 알려드립니다. 먼저 준공이 완료된 곳입니다. 파주 운정 A34, 331개 철근 중 12개의 철근이 누락되었습니다. 이미 입주가 완료된 아파트입니다. 충남도청 이전, 336개 철근 중 13개의 철근이 누락되었습니다. 현재 입주 중인 곳입니다. 수서 역세권 A3, 345개 철근 중 5개의 철근이 누락되었습니다. 현재 입주 중인 곳입니다. 수원당수 A3, 325개 철근 중 9개의 철근이 누락되었습니다. 현재 입주 중인 곳입니다. 오산세교 2 A6, 90개의 철근 중 75개의 철근이 누락되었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누락이네요. 입주 예정인 아파트입니다. 남양주 별내 A25, 302개 철근 중 126개의 철근이 누락되었습니다. 현재 입주가 완료되었습니다. 음성금석 A2, 123개의 철근 중 101개의 철근이 누락되었습니다. 현재 입주가 완료되었습니다. 공주 월송 A4, 345개의 철근이 있고 누락된 철근은 현재 조사 중입니다. 입주는 이미 완료되었습니다. 아산탄정 2 A14, 362개의 철근이 있고 누락된 철근은 현재 조사 중입니다. 입주는 이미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9개의 준공이 완료된 아파트가 있고요. 다음 6개는 현재 공사 중인 아파트입니다. 양주 회천 A15, 154개 철근 중 154개 모두가 누락되었습니다. 광주 선원 2 A2, 112개 철근 중 42개 철근이 누락되었습니다. 양산 사송 A2, 650개 철근 중 7개 철근이 누락되었습니다. 양산 사송 A8, 241개 철근 중 72개 철근이 누락되었습니다. 파주운정 3 A23, 304개 철근 중 6개의 철근이 누락되었습니다. 인천가정 2 A1, 109개 철근 중 37개의 철근이 누락되었습니다. 철근 누락이 나타난 시공사 명단에는 DL건설을 비롯해 대보건설, 동문건설, 삼환기업 등 중견 건설사들이 포함되었습니다. 국토부는 민간 아파트 점검도 진행할 예정인데요. 권혁진 국토부 주택토지실장은 무량판 공법으로 시공 중인 현장은 전국에서 105곳이며 2017년 이후 준공된 아파트 188곳으로 파악했다며 주민들이 추천하는 안전진단 전문기관을 통해서 안전점검을 할 것이고 이상이 있을 경우에는 즉시 안전전문진단을 통해서 보수 보강에 착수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의 반응은 순살치킨은 들어봤어도 사람 사는 집이 뼈대는 다 빼먹고 거죽만 있다니, 그것도 벌집처럼 겹겹이 쌓아놓고선 말이다. 재앙이 끝날 기미가 없어. 악덕 공기업 LH 총괄 공기업 시행사가 문제입니다. 기네스에 오를 철근 없는 공법을 만든 시행사 LH, 시공사는 문제없음. 공공성의 기능도 사라지고 원주민의 땅을 뺏어 땅 장사하는 더 이상 이런 공기업은 해체 없애야 한다. 이 날날이 건설사들아 LH 발주 아파트는 개집 짓는 것으로 봤냐 등등의 반응을 보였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은 임장 영상이 아닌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소식을 전달드렸습니다. 해당 아파트에 입주 예정이신 분들은 꼭 아셔야 하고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가져야 할 사항이라 빠르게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